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저는 지금 친구 만나러 나갈 거거든요. 오랜만에 좀 외출이라서 약간 설레이는데요. 요즘 제가 일이 좀 많기도 하고 친구들 만날 시간이 거의 없어가지고 집순이로만 <laughs> 지냈어요. 화장할 일이 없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특별한 외출을 하기에 앞서서 메이크업, 요즘 제가 귀찮아서 잘 안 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할 때는 또 야무지게 하거든요. 요즘 제가 사용하는 꿀템들까지 꼼꼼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같이 준비해볼까요? We go! 일단은 민낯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세안을 하고 토너까지만 발랐는데 약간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토너를 한번 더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건 제가 사용하는 라페리 토너인데요. 이렇게 거품 타입으로 되어 있어. 라페리 토너에 거품 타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클렌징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상당히 촉촉하고 좋습니다. 사용감이 좋아요. 가벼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친구가, 피부 관리실 하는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쓰고 있어요. 목까지 이렇게 닦아주고, 확실히 아까 세안을 했는데도 이렇게 노폐물이 묻어나온다니까? 그 다음에는 그냥 간단하게 에센스를 발라줄 거예요. 제놉틱스 오라 에센스인데요. 이거 미백 에센스인데 제가 메이크업 하기 전에 그냥 살짝 발라주고 있어요. 가볍고 일단 좋아. 일단 좋아요. 조금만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센스 단계까지만 발라주고, 그러고 나서 메이크업 베이스나 따로 필요 없이 바로 파운데이션 단계로 넘어갑니다. 피부 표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피부에 막 광이 나. 흡수도 진짜 잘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이름은 쏘내추럴 끝장크림 완벽 커버 피부 바탕크림이라도 불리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베이스부터 컨실러까지 one step으로 결점 없는 깨끗한 피부 표현을 연출해주는 피부 바탕크림이에요. 이것저것 사용할 필요 없이 저는 이거 하나로 베이스는 끝내요. 컬러는 이렇게 세 가지예요. 저는 베이스로 뉴트럴 베이지 컬러를 사용했어요. 크리미한 텍스처지만 건조함 없이 매끈하고 균일하게 표현되더라고요. 퍼프로 이렇게 덜어가지고 이렇게 씁니다. 제 피부톤이 좀 어두운 타입이라서 뉴트럴 베이지가 딱 제 피부톤에는 맞기는 하는데요. 살짝 좀 톤을 밝게 해주고 싶다 하신다면은 한층 더 밝은 바닐라 베이지 컬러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약간 핑크 베이스로 핑크 아이보리 컬러도 예뻐요. 피부 표현이 진짜 찰떡이에요, 찰떡. 이게 컨실러까지 합쳐져 있어가지고 따로 컨실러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요. 진짜 대박이죠? 여기가 되게 울긋불긋하고 균일하지 못하다면 이쪽 부분은 완전 그냥 톤이 되게 균일해졌잖아요. 피부 톤이. 그리고 조금 피부가 건조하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수분크림을 좀 섞어서 발라주시면 그러면 되게 윤광 피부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됐고, 이렇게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완성! 완성이에요. 메이크업 다 했고요. 일단 피부 표현이 피부가 그냥 딱 뭔가 완성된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도자기처럼 매끈하게 어느 곳 하나 이렇게 결점을 찾아볼 수가 없어. 딱 이대로 픽싱했으면 좋겠잖아요? 지금 제 메이크업이. 그래서 픽서로 마무리할게요. 요즘 제가 애정하는 이 메이크업 세팅 픽서는 겟잇뷰티랑 화해에서 1위를 받은 그런 제품인데요. 촉촉한 리프레시 효과를 주면서 메이크업 픽싱 효과도 되게 좋아서 하루 종일 메이크업이 무너짐이 없어요. 향기도 너무 좋아. 향기도 약간 베이비 파우더 향 같은 그런 향이 나는데 향도 좋고 안개 분사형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뿌릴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을 하도록 하고요. 저는 이제 친구 만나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